한국사회복지공제회 회원이 되면 누릴 수 있는 다양한 혜택에 대해 소개해드립니다. 아, 이 모든 혜택은 사회복지 종사자만 누릴 수 있어요. 한국사회복지공제회 기존 상품인 장기저축급여 또는 적립형 공제급여 상품에 가입하고 일 회 이상 납입하면 회원이 될 수 있습니다. 십이 회 이상 납입하고 누적 백이십만 원 이상 가입을 유지하면 받으실 수 있는 복지급여금 혜택 다섯 가지를 소개합니다. 복지급여금 혜택 첫 번째, 출산축하금. 새로운 생명의 시작을 축하하며 최대 삼십만 원을 지급합니다. 복지급여금 혜택 두 번째, 본인 결혼 축하금. 결혼 축하금 십만 원을 지급합니다. 복지급여금 혜택 세 번째, 자녀 결혼 축하금. 회원의 자녀가 결혼할 경우 자녀 한 명당 십만 원의 축하금을 지급합니다. 복지급여금 혜택 네 번째, 회원 본인 사망위로금. 청구일 기준 회원의 사망 시 법정 상속인에게 삼십만 원의 사망위로금을 지급합니다. 복지급여금 혜택 다섯 번째, 배우자 사망위로금. 사망위로금 십만 원을 지급합니다. 전국의 휴양시설 할인 혜택을 소개합니다. 숙박도 저렴하게 제휴리조트 호텔 최대 할인 혜택. 회원 직영 콘도 일반가 대비 저렴한 무기명 회원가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풍성한 쇼핑 할인 혜택을 소개합니다. 적립형 공제급여 추천인 이벤트를 통해 추천한 사람도 추천을 받은 사람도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는 이용 적립금도 받고 쇼핑 혜택도 누려보세요. 회원 복지 포인트는 회원 복지 포털을 통해 이용이 가능합니다. 할인몰을 통해 시중가 대비 저렴하게 제품을 구매하세요. 공제회 회원을 위한 건강과 복지 혜택을 소개합니다. 제휴병원 우대 혜택을 통해 비급여 진료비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회원 할인 혜택을 받고 편리하게 건강검진 받으세요. 자궁경부암 예방을 위한 백신 접종을 보다 저렴한 비용으로 제공합니다. 회원과 회원 가족에게 고품격 상조 서비스를 제휴우대 혜택으로 제공해드립니다. 여행 시 이용 가능한 항공, 쏘카 등 할인 혜택을 소개합니다. 항공운임도 최대 삼 퍼센트까지 추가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카셰어링 이용 시 할인 혜택을 받아보세요. 해외여행 긴급 케어 서비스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신상품 출시와 발맞춰 회원 복지 서비스도 점점 늘려가고 있습니다. 적립형 공제급여 상품은 증 감좌가 자유로우며 복리와 저율과세 혜택이 있는 저축 상품으로서 퇴직 시까지 가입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저축만 하셔도 회원 복지 혜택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원금과 부가금은 만기 시 일시금 또는 분할급여로 선택하여 수령할 수 있습니다. 한국사회복지공제회 회원가입을 통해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